First Baseman의 멋. 야구에서 First Base에 오는 공이 제일 많을 것이다. 그는 누가 던지는 볼이든 발가락 끝을 Base에 대고 모조리 받아낸다. 모든 운동이 그렇지만 야구는 기술 못지않게 Manner가 중요하다. 삼루수나 외야수가 던진 공을 일루수는 힘껏 뻗은 손으로 받아채 아슬아슬하게 Base를 밟은 주자와의 심판을 자신있게 기다리는 모습이 보기에 참 좋다. 야구를 볼 때마다 야구는 참 멋있구나 하고 느끼는 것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일루수다. 타석의 타수를 향하여 투수가 공을 던진다. 첫째 공은 타자가 휘둘렀는데 맞지 않았다. 둘째 공은 타자가 쳤지만 폴이 되어서 다행이지 홈런이 될 뻔했다. 셋째 공은 그만 타자의 어깨 죽지에 맞았다. Dead Ball이다. 한참 동안이나 어깨를 주무르는 듯 몇 사람이 웅성대더니 타수가 한 손으로 어깨를 만지면서 고통스런 얼굴로 First Base를 밟았다. First Baseman 일루수가 말을 건넨다. "괜찮은가?" 타수가 대답한다. "이렇게 맞아본 것은 처음이야." 그러고도 그들은 두세 마디나 더 말을 나눈다. 친구가 아니더라도 그들은 서로 웃는다. 마치 친한 친구 같이. 아니 그렇지 않다고 해도 분명히 상대팀이요 적군임에도 운동 정신이 살아있고 싸움터에서도 대화를 한다.
그런데 왜 나는 이렇게 대화를 못하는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나를 반대한 사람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소위 목사로서 이래서야 되는가? First Baseman을 보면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이 생각난다. First Baseman은 승부를 놓고 싸우고 있는 야구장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주었다. 그날의 First Baseman 당신은 정말 멋있었다.